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랩돼지 새끼입니다. 어제 유튜브에 올린 영상, 운영자의 역대급 개소리 영상에서 넷마블이 공지 올린 거에 대해서 제가 그게 무슨 개선이냐 너프지 라고 하면서 애지게 또 비난을 했는데요. 정정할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정정을 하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일단은 공지를 다시 보시면요, 비형랑 리뉴얼 롤랑의 에너지 재충전 스킬이 한 턴이 아닌 주사위 턴마다 발동되는 현상 개선. 이게 왜 개선이냐 너프지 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요. 개선이 맞다고 합니다. 이걸 제가 뒤늦게 알았는데 이걸 어떻게 이제 알게 됐냐면요, 도감을 보시면요, 자, 여기에서 발동 예외 상황, 이거를 이제 누르면은 랜드마크 도착 시 재충전 스킬은 한 턴에 한 번만 발동 가능합니다 라고 출시 당시에 애초에 이 능력으로 나온 게 맞아요. 그니까 너프가 아니라 원래 이 능력이 맞는데 모마 측에서 이 능력이 한 턴이 아닌 주사위 던지는 횟수당 발동이 되는 걸 모르고 있다가 뒤늦게 알아서 개선을 한 거죠. 저도 이거를 몰랐어요. 이 비형랑이 작년 9월에 출시해서 지금까지 이제 9개월, 출시된 지가 9개월이 지났는데 출시 당시에는 랜드마크 재충전이 한 턴에 한 번만 발동됐다가 언제부터 주사위 던지는 횟수당 충전이 됐냐면은 아레나맵 출시 때. 아레나맵이 6개월 전에 출시됐거든요. 그러니까 3개월 동안 원래 이 능력이었다가 6개월 전인 아레나맵 출시 때부터 지금까지 주사위당 한 번씩 발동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출시된 이후로부터 오류로 발동이 된 현상이 더 길었다 이거죠. 6개월 동안. 그러니까 모마 운영진들은 6개월간 이 현상을 고치지 않고 그대로 냅둔 거죠. 네, 그래서 뭐 지네들 멋대로 너프한 거는 아니다. 6개월 동안 이 오류도 모르고 있었다가 이제서야 고치는 거다. 심지어 이 오류가 6개월 동안 지속되니까 이 능력이 원래 능력인 줄 알았던 유저들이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이다 라는 거죠. 그래서 이 개선이라는 표현은 이제 맞는 말이다. 출시 때 능력 그대로 다시 돌리겠다 이거예요. 근데 이제 여러분들 사람 심리가 또 그렇잖아요. 이게 쓰던 능력을 혜택이 줄어들면은 사람들이 되게 좀 약간 좀 실망하듯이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출시된 지는 9개월이 됐지만 무려 6개월간 오류가 있었던 그 6개월 동안 안 고쳤다가 이제서야 고치는 넷마블이죠. 어이가 없죠. <laughs> 그렇죠. 유저들이 꿀빤 게 맞는 거죠. 유저들이 꿀빤 게 맞는데 다만 저도 헷갈릴 정도로 그 오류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저도 원래 비형랑이 주사위 던질 때마다 재충전이 되는 줄 알고 있었다 이겁니다. 이 오류가 진짜 능력으로 굳어져 버린 이미지가 된 거죠.
네, 그래서 이 개선사항에 대해서는 뭐 원래 능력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특별히 우리가 뭐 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이거를 이제 정정을 바로 잡으려고 영상을 찍었어요. 비형랑 출시 때 저런 발동 예외사항 글귀가 있었나요? 네, 있었습니다. 이거를 지금 패치해서 새롭게 껴놓은 게 아니라 원래 있었어요. 네, 무튼 결론, 6개월 동안 모르고 있었던 넷마블 운영자들.